안녕하세요. 다이소 좋은 템 리뷰하는 지니예요. 요, 요즘처럼 더울 때 모기 많이 물잖아요. 거기에 다이소에 개꿀템 있어요. 모기 쫓는 무스넷인데요. 가격이 얼마일까요? 이천 원밖에 안 해요. 모기 물리면 간지럽잖아요. 그럼 뿌려만 주면 됩니다. 가격은 이천 원인데 아, 자다가 모기 물리니까 너무 싫더라고요. 생긴 거는 스프레이 타입이에요. 나와라! 예! 이렇게 생겼고요. 용량은 육십 밀리리터. 육십 밀리리터예요. 이렇게 뚜껑을 열면 뿌려볼게요. 스프레이 타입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고요. 냄새는 좀 독해요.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그런지 음, 홍키빠? 홍키빠 뿌린 냄새가 나요. 그래도 밖에 나갔을 때, 특히 운동할 때나 땀나고 그럴 때 뿌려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